시원하다 정말. 저희의 파타야 숙소입니다. 방푼나인. 바다가 전혀 보이지 않게 생겼어요. <laughs> 아, 이- 아, 그래. 근데 수영장이 되게 작은데 그 옆에 있는 호텔이랑 주인이 똑같대. 그래서 수영장을 옆에 있는 호텔도 써도 된대. 저희 파타야에 도착했어요. 진짜 너무 뜨거워요. <laughs> 이 표정 보세요.
더위가 진짜 이렇게 훅!
아, 뭔가 그게 아니었잖아.
그건 뭐였어?
<laughs> 진짜 그냥 햇빛이 그냥 후! 직방으로 그냥 후!
아니 숨이 턱 막혀.
하는 거. 어, 진짜 너무 덥다. 여긴 진짜 방콕, 방콕을 뛰어넘는 더위다.
빨리 들어가. 오. 아니 오늘 좀 방콕도 그렇고 오늘 좀 전체적으로 다 그랬나 보다.
와. 응, 그런가 보다. 저희 삼백삼십삼 바트나 주고 고기 뷔페 왔어요. <laughs> 고기 먹고 샤브샤브도 같이 먹어요.
우리 많이 먹어야 돼.
은혜가 구워주는 고기입니다.
완전 탐.
저희
여기
여기 맛집인데 뷔페를 <laughs> 지금 한 시간 반 동안 쉬지 않고 먹었어.
저희 간단히 먹으러 와가지고 여섯 시 반.
와, 그니까
어제 한 시간 만에 꽉 채운 적은 처음이야. 근데 우리가 그만큼을 계속 먹은 거 아니고 너무 오래 걸려.
어 계속 기다렸지. 기다림의 연속이었어. 어.
주문하고 음식이 나오니까 너무 오래 걸려.
음, 맞아.
뷔페인데 시간을 정해놓은 뷔페인데.
그러니까 고기 하나 갖다 주는데 거의 오 분이 걸렸어.
그러니까.
아니 저희가 원래는 <laughs> 밤에 이제 수산시장 가서 새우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간단히 먹자 이렇게 하고 여길 왔는데 뷔페를 먹어버렸네. 고기 뷔페. 그것도 소화가 잘 안 된다는 그 비, 고기 뷔페를 먹었습니다.
어떡하노?
그래서 저희는 수영을 하면서 소화를 시킬 거예요.
어떻게? 네, 그럴 거예요.
<laughs> 갑니다. 오, 저 쌍새우를 탔습니다.
어, 알아.
<laughs> 결국 썽태우 잘못 타서 이렇게 걸어갑니다. 썽태우 좀 어렵다.
와, 사람들 진짜 많네. 삼십 분 전에 도착했는데 사람 이렇게 많아. 이 시간에 참 사람이 <gasps> 아, 왜 이렇게 많이.
심하다니까, 뒤에도.
와, 씨. 네, 잘 탑승을 했습니다.
아, 너무 피곤해.
꼬란섬으로 <laughs> 따웬비치로 갑니다. 오늘 어떻게 모르겠네.
필리핀 민돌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<laughs> 아직까지 사람 별로 없네. 다행이다. 우, 날씨가 맑아요.
근데 이런 거 너무 많이 찍으면 용량 없다.
아, 진짜. 색깔 보세요. 색깔 보세요. 너무 예쁘죠. 여기 사람이 진짜 없네. 진짜. 아, 대박. 진짜 맑아요. 내 얼굴은 안 맑는데 내 얼굴은 왜 이렇게 검해? 와, 씨. 그러니까 와, 이게 진짜 외국 같다. 아니, 물이 이렇게 맑다고? 아.
근데 진짜 한국은 맛이 많이 없는 것 같아.
오, 좋네, 여기. 시원하다, 그늘 안에 들어오니까.
와, 너무 시원하다.
아, 선크림 야무지게 바르. 이렇게 해도 판다니까요.
맞아.
응. 오, 진짜 예쁘다, 야. 진짜 예뻐. 뒤에 배경이. 아. 우와. 네?
모래 이거 이거 굴곡 봐. 이게 다 왜 이러는 거야?
나 파도 때문에 그런 거란다.
아,
하나, 둘, 셋. 아, 둘, 셋. 아, 어떡해, 진짜 맑아.
진짜. 물고기 앞에, 앞, 앞, 앞에 물고기. 왜 이렇게 가까이 와?
아니, 가까이 찍어야 예뻐. 봐봐, 멀리서 찍은 게 예쁜가, 가까이서 찍은 게 예쁜가.
그러면 위에.
오, 진짜 예뻐.
거의 뮤뱅 카메라맨 진짜. <laughs> 아, 무서워.
나랑 같이 올래? 파타야? 와, 진짜 극혐 멘트다. 나랑 같이 파타야 올래?
아, 소름 돋았어.
여기는 꼬란의 티엔 비치입니다.
어디야? 아씨. 아니, 수경은 끼던지. <laughs> 하나, 둘.
이거 진짜 맛있어.
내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. 아시는 분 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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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넓어. 넓어? 저는 여기 앉아서 계속 먹방하는 중입니다. 벤또 먹다가 과일 먹다가 식후 먹다가 진짜 안 맞잖아요.
근데 계속 씹으면 약간 무슨 맛이 나.
무슨 맛? 귀여워. 아니, 니 왜? 왜? 물안경 언제 가져?
언니도 마찬가지.
아, 나도 있어? 아, 나도 있었구나. 아, 근데 너무 뜨거워. 너무 뜨겁습니다. 오늘도 딱 더 까매질 예정입니다. <laughs> 자연스럽게 얘기를 나눠보자.
언제 얘기를 했다고 우리가.
우리 대화를, 우리 다 대화의 단절이었었나? 우리 대화를 안 했었구나.
아, 뜨거워, 뜨거워.
물이 진짜 맑아요. 여기는 사매비치입니다. 조용하다 했는데 생각보다 시끄럽네요. 사람도 많고. 와!
뭔가 ตกใจ
오, 좋다.
와. 오, 아, 여기 파도도 있다, 여기. <gasps> 바로 깊어져, 오빠. 근데 이 검은 거 뭐야? 왜 이렇게 검해? 아, 뭐야? 아, 여기 올 때 사람들이 그래, 아쿠아 슈즈 신고 오라 했다. 아, 돌멩이 때문에? 어. 십 미터 정도가 맑은 물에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.
맑은 물.
나라. 와, 저렇게 비웃어버리네. 괜찮아? 괜찮아?
<laughs> 진짜 못생김이 흘러내린, 못생김이 흘러내린다.
뭐라고? <laughs> 내가 못생긴 못할 증거가 있어.
많지.
진짜 킹받네. 입술 물어줘야 된다고. 아, 진짜 소름 돋아. 난 안 볼래.
아, 따가워.
어?
아, 따가워.
보자.
아, 따가워. 아, 갑자기 따가워. 사실 찔린 거 같, 진짜.
내가 그랬다는 아! 아! 나 이 선크림이랑 이 바닷물이랑 안 맞나 봐. 어. 와, 언니. 보더라.
성게가 코 안에 있는데.
저희는 이렇게 사이가 좋답니다.
다시 따웬으로 가는 떵타오를 탔습니다. 사십 불이라고 하는데 맞겠지? 약간 바, 바가지일 것 같긴 한데.
근데 그래야 맞긴 맞아. 올 때는 사십이고 갈 때는 삼십이 이상.
우리 아까 탔던 데네 여기.
응, 맞아.
아멘 여기가 사람이 진짜 많긴 많네요.
어, 감자튀김 있네. 이 감자튀김 먹고 싶어 했잖아. 다행히 한시 배를 탑니다. 한시 배를 타네요. 한시 배를 타요. 한시 배를 탑니다. 한시 배를 타요.
몇 번 말하는 거야?
한시 배를 아쉬워. 가기 싫어요. 저희 이제 가요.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익었냐?
언니 머리 봐.
산발이다, 산발.
적당히 놀고 가는 것 같다.
어, 적당. 안녕, 꼬란섬.